저 새끼 몇 번 뛰지도 않고 골 넣네.
동아 전방에서 쌀먹하는 중.
을지야!
쌀먹 중.
을지야 보고 패스해 보고!
근데 아킨페나가 그런 식으로 해야지.
여기 가운데서 이렇게만. 여기서. 예.
아, 까비.
동아 힘내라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
와! 을지야 패스 좀 해, 패스 좀!
뭐야?
뒤에 걸린.
아, 까비.
오. 와, 뭐야.
와. Nice, nice. 와.
야, 갑자기 왜 이렇게 패스 안 하는 애들만 들어왔어 우리 팀에.
저번에 경기 볼 때 때리는 애들이 없어.
지강일 거야.
진짜 한 명 없는데.
에이, 을지.
이야.
나이스. 나이스. 돌아. 가운데. Nice. 아유, 까비. Nice try. Nice try, nice try. 야, 주성인데, 주성인데.
킥! 간다. 이대 간다. 남자! 남자! 헤이! 헤이!
한 명만, 한 명만.
영빈이 있다.
아유. 까비. 덩코 3이다. 나이스. 나이스. 아, 용규 흐름 끊어먹었네. 타이밍 안 좋았어.
와.
아, 용규 슈팅 너무 좋고. 슈팅 한번 해보자.
까비 까비 도야 까비.
스피드 내려와서 내려가.
까비.
야, 잡기만 하려고. 어이. 좋았는데.
안돼. 가자 가자 가자.
왜 이렇게 불안하냐 형비.
나이스.
와우.
오.
아니, 다 털리라니까.
오, 뒤로 갔죠.
아, 까비.
물 마실래? 지났어 솔직히.
좋다. 마무리. 아, 나이스.
와.
야, 한평. 다시 이제 나가.
이 느낌 이 느낌 살려서.
좋다.
가자, 가보자. Good. 반대. 아, 좋아. 좋아, 마무리야. 그래. 아, 마무리.
까비 까비. 간다 간다.
오케이, 호영, 해제, 해제. 해제.
나 화장실 좀.
쏘리, 쏘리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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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힘들어. 집중, 집중. 누구랑? 아, 교체?
아,
야, 현우, 어.
나 지 너무 심하게 올라온다.
아, 그래?
어, 너무 심하게 올라와.
어떻게, 어떻게.
아,
쉬어, 쉬어.
야, 이거 근데 쥐가 아닌 것 같기도 해. 어? 와. 아까 율제랑 부딪히고 나서. 와우! 와우! 상호 나이스!
아, 아깝다.
아, 멋있었다, 상호!
형승이 김민재 같아.
맞지?
응.
존나 씨발 막 막고 있어 그냥 아예.
그냥 벽이야.
어.
<laughs>
야, 쟤는
일단 몸뚱이가
형승이 매일같이 운동하잖아. 아, 나 이러면 안 되는데?
못 뛰어?
그 정도야, 지금 상태로.
아, 진짜? 땡겨봐. 좀 쭉쭉 땡겨봐. 땡기고 있어.
아, 이거 무슨 근육이라 그러지? 노른자 이거? 노른자라 계란?
아, 거기?
어, 여기가 너무 심해.
아, 거기는 풀기가 진짜 힘든데.
그러니까.
그 무릎.
근데 쥐가 막 한 번에 팍 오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지그시 쥐가 계속 와 그냥.
응.
Good 패스!
아.
이 박스에 저렇게 돌아주는 저거 하나가 크다니까.
응. 진짜 커.
나갈 수가 없어, 우리가.
응.
수비가. 근데 아까는 진짜 그런 사람이 한 명이 없었어. 상호 뛴다, 상호 뛴다!
아, good 패스인데. 야, 왜 흘려줘?
광표?
응. <laughs> 방금 흘려줬어. <laughs> 야, 이제 처음 먹힌 건가?
어.
야, 해보자. 한 골 해보자.
어떡하지?
힘들면 키퍼 교체해줘. 집중해, 집중.
반칙은 내가 했는데, 일지한테 반칙은 내가 했거든?
응.
내가 아프네.
오.
슛!
오, 다 속였어. 아, 진짜.
자유키 오랜만이다, 씨야. 자유키. 아, 이거 엄청 찾아와 있다. 야, 우리 몇 시까지지?
우리 9시.
9시까지야?
응. 두 쿼터 남았어. 가라, 김민재.
내 거 마스크가 없어서.
어, 영준이 좋아. 아, 광표. <laughs> 진짜.
잠깐만 지나갈게.
응?
아, 내 거 마스크 없어졌네?
너 마스크 써? 마스크? 오케이.
아, 내가 볼 때는 공을 아직 컨트롤이 안 돼.
아우.
아, 형준 나이스.
와, 민짜이. 오.
가자, 가자, 가자.
민짜이, 민짜이.
가자, 가자. 3대1, 3대1.
야, 아웃되면 끝낼게요. 네, 쿼터 종료요.
호종.